어서오세요. 모험과 신비의 나라 롯데월드 어드벤처입니다. 오늘은 롯데월드에서 사라진 놀이기구들을 알아볼까 합니다. 이제는 타고 싶어도 타지 못하는 추억 속으로 들어간 롯데월드의 놀이기구 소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정글탐험 보트. 이십삼 년 구월자로 가장 최근에 사라진 놀이기구인데요. 육 인승 보트를 타고 초속 이 미터의 속도로 고대 인도 왕국의 보석 레드아이를 찾아 정글의 급류 속으로 모험을 떠나는 스릴형 어트랙션입니다. 정글탐험 보트는 풍선 비행 열기구와 스페인 해적선 바이킹, 프렌치 레볼루션과 같이 롯데월드의 고인물로 개장 당시부터 지금까지 무려 삼십사 년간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롯데월드에 따르면 정글탐험 보트는 매년 백팔십만 명, 운영 종료 시까지 총 육천백만 명이 모험을 떠났다고 하네요. 오픈 당시 지하탐험 보트라는 이름으로 운영되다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정글 컨셉으로 리뉴얼해 지금의 이름으로 명칭을 변경했습니다. 고속방지턱처럼 덜컹거리는 구간이 있긴 하지만 잔잔히 흘러가는 형태로 놀이기구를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쉽고 재미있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대기시간이 짧고 나이 불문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어트랙션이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보트는 멈추었지만 추억은 흐르길 바라며 해당 자리에 어떤 어트랙션이 생길지 한번 기대해봅시다. 두 번째, 고공전투기. 고공 시리즈의 하나로 프로펠러 비행기 컨셉의 대형 회전 어트랙션입니다. 회전 장치에 와이어에 비행기 탑승기구 열두 대가 매달려 있으며 한 비행기마다 최대 여섯 명까지 탑승이 가능했습니다. 와이어로 연결된 비행기는 회전하면서 원심력 때문에 바깥 방향으로 기울어지고 상당히 높이 올라가며 회전합니다. 공중에서 꽤 빠른 속도로 운행되기 때문에 실제 비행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죠. 와이어가 끊어지지 않을까 하는 스릴은 덤이었습니다. 오픈 초기부터 대한항공의 스폰서를 받아 타워 꼭대기에 대한항공 마크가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천이 년 시월 철거 후 일 년 뒤 해당 자리에 아틀란티스가 들어섰다고 합니다. 고공전투기는 판매되어 현재 쿠웨이트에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운영 종료된 많은 놀이기구들이 쿠웨이트에 건너갔다고 합니다. 고공전투기를 타고 싶은 분들은 쿠웨이트에 가는 것도 나쁘지 않. 세 번째, 자이언트 루프. 큰 원형 형태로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롤러코스터 어트랙션입니다. 과거 부산 롯데월드 스카이프라자에서 환성공예열차란 이름으로 운행하다가 스카이프라자 폐장으로 서울 롯데월드 어드벤처로 옮겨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사월 노후화에 따라 운행을 종료하였고 그해 팔월부터 매직서클이란 이름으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기존 자이언트 루프의 골조는 유지하고 동그란 원안을 스크린으로 채워 다양한 영상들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여러분이 롯데월드에 갔을 때 크게 만나는 대형 스크린입니다. 에버랜드의 우주관람차처럼 운행이 종료된 놀이기구를 리뉴얼한 셈입니다. 자이언트 루프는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만큼 자리마다 소지품 보관함이 있었으며 모든 것들을 탈탈 털어서 다 넣어야 했지만 캐스터들이 천번 만번 안내해도 꼭 소지품이 떨어져서 신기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이 놀이기구는 캐스트들 사이에서 소닉이라고 불렸다는데요. 동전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 마치 소닉이 보스에게 닿았을 때 링을 뿌리는 것과 같다는 점에서 소닉이라는 은어가 붙었다고 합니다. 거친 파도 속으로 출발! 네 번째, 고공파도 타기. 두 개의 양팔에 좌우로 연결되어 있는 어트랙션입니다. 두 팔의 회전 속도나 방식이 조금씩 변경되며 이리저리 비틀리는 스릴을 즐기는 어트랙션으로 위치도 하필이면 석촌호수 바로 위쪽이라 더욱 짜릿했다고 합니다. 탑승 중간에 가장 높은 곳에서 일, 이 초간 멈추는데 이게 또 묘미였겠죠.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 롯데월드 개장 사 주년 기념으로 오픈하며 주력 어트랙션으로 활약했을 정도로 인기가 파도 넘치듯 넘쳤으나 천구백구십칠 년 서울랜드에서 해당 놀이기구를 벤치마킹하여 두 팔 비틀기 기능 대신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으로 업그레이드한 도깨비 바람이 인기를 끌게 되고 거기에 에버랜드까지 도깨비 바람과 동일한 더블락스핀을 오픈하면서 고공파도 타기는 주춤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매직 아일랜드의 자이로드롭을 비롯한 초대형 어트랙션들이 대거 설치되어 주력 어트랙션으로 활약하는 바람에 예전보다 인기가 그만 파도 속으로 매직 아일랜드 초창기 어트랙션의 주축 라인업이었던 고공 시리즈의 메인이자 최후의 어트랙션으로 이천십이 년 말에 운행을 종료하였으며 그 자리에 후속 라인업인 자이로 시리즈의 자이로 스핀이 이천십삼 년 팔월 말에 들어왔습니다. 다섯 번째, 벨루가 토크쇼. 많은 분들이 어릴 적 롯데월드에 찾아가 대화를 하고 싶어 했을 어트랙션인데요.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 새해 맞이로 오픈한 국내 최초 양방향 소통형 어트랙션입니다. 고래 종류 중 하나인 벨루가 캐릭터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토크쇼로 담당 성우에 따라 드립력이 강해질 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주로 벨루가가 어린이와 대화를 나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어른을 지목하여 웃긴 대화를 이어나가기도 해 많은 부모님들을 당황시키기도 했습니다. 초창기를 빼면 인기가 낮아 찾는 사람도 별로 없었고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에 살고 있는 흰돌고래 중 두 마리가 폐사하였고 한 마리도 자연으로 방류될 예정으로 더 이상 벨루가를 마스코트로서 유지할 필요가 없어진 것이 아닐까 합니다. 현재 벨루가 토크쇼 자리에는 롯데월드 언더시킹덤에서 옮겨온 놀이터가 건설되었다고 합니다. 하루빨리 벨루가가 자연으로 돌아가길 바랍니다. 오늘은 롯데월드에서 사라진 놀이기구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외에도 물, 불, 빛의 각종 특수 효과를 이용한 공연인 환상의 오디세이와 스릴감 있는 고개전망차도 있었답니다. 혜성특급 타러 롯데월드 가는 타임키퍼는 처음 보는 놀이기구가 많았는데요. 이 중에서 고공전투기가 가장 스릴 넘칠 것 같아 쿠웨이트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혹시 저와 함께 쿠웨이트 가실 분 계실까요? 혹은 해당 영상에 나온 놀이기구를 모두 타본 분들 있으실까요? 다들 놀이기구와 어떤 추억을 가지고 있는지 혹은 또 다른 추억 속에 놀이기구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추억 회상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